아니 뭐 눌렀으면 말을 해.
아 이러면 누가 보냐고.
뭐 카, 카페 플레이리스트 그 재생시키는 거.
이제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얘들아 말을 해보자.
집에 가야 돼 이제.
몇 신데?
한 3.
찍고 있어?
응.
그럼 너도 떠들어야지 자연스럽게 할 거면.
제 카메라 울렁증 있나 본데 갖다 대니까 막 붙는데 막.
내 여자친구도 그래서 거의 여행할 때밖에 안 하던데.
아, 진짜 여행할 때 치킨 해?
걔 유튜브 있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너 아무리 찍혔어.
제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어떻게 돌려 카메라를? 제 친구예요.
으.
아직도 찍고 있어?
어, 아, 뭘 그랬어.
누가 브이로그를 막 갑자기 이렇게 뒤에 이렇게 비추면서 친구예요.
근데
으이, 아유,
제 친구들.
저, 으, 전 아니에요.
아유. 아 누구세요? 찍지 마세요.
으.
올라가면 죽인다.
그러니까 벌써부터 재미가 없잖아.
난 자막으로 비벼.
아, 자막으로 이거 잘해?
어?
줄게.
어떤 거?
바버샵 가가지고 머리 잘라.
바보?
바버샵, 바버샵.
완, 완전 무서워.
계속 찍고 있어.
진짜?
날씨가 좋아요.
왜 뭐해?
개역겹다. 아니 애초에 그렇게 인위적 행동을 하면 아무도 안 봐.
그래. 자연스럽게 막.
다른 사람하고 같은 길을 걸으면 안 되지.
아니 브이로그라며. 어. 그럼 자연스러워야 돼.
브이로그 자체가 같은 길을 걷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 왜 안 올랐어?
뒤에 차.
교통사고 당하는 거 찍어봐.
아니 내가 봤을 때 그거 시장 분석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헛소리를 하고 있다.
뭐라고 뭐래?
헛소리를 하고 있다. 으씨. 어우, 진짜.
나레이션 넣는 거예요?
아, 너무
어우, 아우, 진짜 개역겹다. 어우.
근데 그거 나중에 그냥
역겹대.
어우.
녹음.
죽이고 싶다야.
아, 씨.
이게 근데 이게 카메라가 반전이 안 돼서 하늘을 찍고 싶은데 그럼 너무 어려워. 어, 왜 반전이 안 되냐고. 그럼 내가 바깥을 찍을 수가 없잖아.
아니 할 수, 아 내가 <laughs> 아니 이거 반전 돼.
안 돼. 얼굴이 나오잖아. 반전이 안 된다고.
진짜 안 되네?
아직도 찍고 있어?
응.
내가 편집해볼게.
그지같이 할 거잖아.
아 근데 진짜 영철이한테 한 번 맡겨봐.
나 얼굴 확, 나 얼굴 확대하고 이럴 거잖아.
아니 진짜 안 할게. 약속해.
자비로인의 이해가 안, 아직 안 되나.
그 바람 누가 넣었어? 이 지금 점- 점심시간 내내 그러고 있을 거야 이제? 따로 먹어봐.
내일 뭐 먹지?
파이프.
근데 막 투턱이 막 발생해.
어? 그래. 지 얼굴만 가리고 막 남의 얼굴 막 내보내 너?
케이크를 먹을 거랍니다.
아니 어떻게
그냥 그냥 뜯는 것 같은데?
그냥 뜯, 뜯 아니 어떻게 그냥 뜯어?
어? 어.
어? 아 빨리 먹고 싶. 아 여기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어, 불편하게 돼 있어. 아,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그치? 어떡해?
관상용 아니야?
아니 어떡해?
먹는데 뭐
긁어주는 중.
손가락 감각을 느껴야 돼. 어 여기 있다.
있어?
여기 있다. 어. 라랄라. 따라라라라.
음, 맛있겠다.
얍. 음. 음. 아, 브이로그 보면 이런 거, 이런 거 하던데 맞죠? 음. 음.